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. 내 사랑을 꼭 쥐어줄게요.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야. 내가 매일 마시는 물이야. 지금부터 처음이자 마지막인 당신, 오래오래 내 옆에 있어줘요. 당신과 함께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해도 당신 믿고 따라갈래요. 내 가슴에 넘치는 사랑을 가지고 싶어요. 당신 손을 내밀어봐요. 당신에게 다 줄게요. 당신 두 손을 내밀어봐요. 내 사랑을 꼭 쥐어줄게요. 나에게 당신은 숨을 쉬는 공기야. 내가 매일 마시는 물이야. 지금부터 처음이자 마지막인 당신, 오래오래 내 옆에 있어줘요. 당신과 함께 가는 길이 아무리 험해도 당신 믿고 따라갈래요. 내 가슴에 넘치는 사랑을 가지고 싶어요. 당신 손을 내밀어봐요. 당신에게 다 줄게요. 당신에게 다 줄게요.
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, 진이 씨.
아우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아유, 옆쪽으로 한번 자리해 주시고요.
아우, 반갑습니다. 또 저번에 뵙고 오늘 또 뵈니까 더 반갑습니다.
네. <laughs> 그렇죠. 아니, 일단은 오늘 팬분들이 굉장히 많이 오셨다라고 제가 전해드렸거든요.
네네.
네.
저번에도 오사카 올 때 오셨는데 또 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오셔서
네네. 네. 팬심이 아주 대단한 것 같습니다. 우리 팬분들과 그리고 시청하시는 시청자분들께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감사하죠. 네. 시청자 여러분, 청취자 여기 계시는 우리 여행자 여러분 만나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. 네. <laughs> 어머. 아우, 진이 너무 사랑해 주셔서 더 힘이 납니다. <laughs> 예뻐요. 아우, 감사합니다.
네.
이쁘다니까 뒤에서 <laughs>
<laughs> 누가 헛웃음을, 네. 네.
아,
아니, 이렇게 우리 팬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, 우리 팬분들이 왜 이렇게 우리 진이 씨를 좋아하는 것 같으세요? <laughs> 노래를 잘하니까, 또 본인이 생각할 때.
제 생각에는 좀 남성스러운 성격?
아, 성격.
네네. 이게 다 남자 성격이라 화끈해요. 이게 언니, 오빠 다 호응하고 어울릴 줄 아는 진이.
와. 네.
<laughs> 네네.
그렇군요. 일단은 성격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사실 가수와 팬이 참 쉬우면서도 좀 어려운 그런 사이 아닌가요?
네네네. 그렇죠.
네. 그런데 지금 보니까 서스름 없이 이렇게 편안하게 지내시는 것 같은데, 그리고 또 주말 농장을 또 같이 하신다고요.
아니, 어떻게 이렇게 여기까지 또 어떻게 또 파헤치셨네.
예, 다 파헤칩니다, 저희는. 네.
<laughs> 네, 제가, 이제 스케줄 없는 날은 크게 뭐 농사 짓는 게 아니고요.
네.
조그만하게 주말 농장을 한 이제 9년째 하고 있어요.
9년이나, 야, 대단하지 않습니까?
네네. 사 먹지 않고 제가 손수 지어서 먹습니다.
네. 유기농으로.
네네.
<laughs> 예, 여러분들 박수 한번 좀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, 네.
좋잖아요.
아니, 노래를 하기에도 굉장히 바쁘신 시간인데도 시간을 또 쪼개가지고 이렇게 함께 하시는데, 왜 9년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.
네네.
9년 동안 왜 주말 농장을 계속 이렇게 유지를 하시나요?
이제 뭐 스케줄 없는 날은 뭐 다소 뭐 할 일이 없잖아요.
<laughs>
뭐 놀러 다니고 그러고 저 별로 좋아하지가 않아서 그냥 뭐 농사 져서 식구들도 먹고 둘레둘레 아파트에 사시는 분들도 같이 나눠 먹고 좋더라고요.
네. 먹고. 넉넉하게.
네네.
아, 그렇죠. 넉넉한 마음. 그리고 또 여유가 좀 생기지 않나요? 그런 거 하면?
그렇죠. 여유도 있고, 네네.
자연과.
자연과 함께 살고, 그리고 또 그 농사 지면서 밭에서 바로 뜯어서, 그죠? 삼겹살 꺼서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많은 분들하고 어울려서, 그쵸?
<laughs>
얼마나 좋은데요. 한번 해보세요.
아, 그렇죠.
그럼요.
여러분도 주말 농장 오시면 함께 하실 수 있죠?
언제든지 대전입니다.
<laughs> 대전으로 오시기 바라겠습니다.
<laughs> 대전으로 오시면 주말 농장으로 모시겠습니다.
<laughs> 자, 그리고 우리 진이 씨가 우리 오사카뿐만이 아니라 지금 아이넷에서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 다 참여를 하셨잖아요.
네네네. 네네.
중국도 다녀오시고, 네.
네, 요번에 또 대련 쪽으로 또.
대련 쪽으로.
네네.
아,
저희 팬분들이 또 대련까지 또 따라서 <laughs> 예약 끝났다고 합니다.
따라오세요. <laughs> 대단하십니다.
아, 너무 감사하죠.
야, 이렇게 여행을 쭉 한번 같이 아이넷과 함께 이렇게 한번 돌아다녀 보니까 어떤 게 그렇게 좋은 것 같아요?
<laughs> 네네네네네.
내가 생각할 때.
제가 생각할 때는 그냥 저는 이제 뭐 행사장 같은 데는 또 틀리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이렇게 중국이나 그 일본이나 이렇게 크루즈로 오니까 언니 오빠들 아버님 어머님하고 같이 가깝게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일본, 인접국가. 네네.
행사장은 좀 내 거리감 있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가족같이 같이 구경도 하면서 가까운 데서 노래도 같이 부를 수 있고 호응할 수 있어서 이게 크루즈의 맛이 아닌가, 낭만 콘서트의 맛이 아닌가 싶어요.
맞아요. 네.
그죠?
맞습니다. 아유. 참 사실 뭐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은 지금 이렇게 함께 하지만은 혹시나 못 오시는 분들은
네네네.